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9월 25일이고요. 수요일 아침이에요. 지금 시간은 6시 반 정도, 6시 28분 정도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하우스 앞에 쪽에 입구 쪽에 있는 여기 2단 선반의 아가들, 그리고 여기 바닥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출근할 겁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업무가 조금 급한 일이 있어서 조금 일찍 가야 돼요. 그래서 서둘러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올 여름 초죠. 초에 응애 때문에 고생을 좀 하다가 다시 이제 원상복귀 돼서 이 자리로 와가지고 버건디 와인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버건디 와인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라인도 살짝 살짝 그려주면서 물 들어가는 모습이 이 뒤에 입장에 라인에 물 들어가는 모습도 이쁘고요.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앨리스라는 아이예요. 요즘에 앨리스 나오는 아이들 보면 너블너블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키워서 나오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요 앨리스를 데려온 지가 한 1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앨리스 날짜가 있을까? 아, 23년 8월 14일. 딱 1년이 넘었네요. 1년하고도 한 달이 넘었어요. 13개월 됐네요. 자, 이렇게 다져지면서 예쁘게 크고 있는 앨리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양진 2호예요. 저기 양진 2라고 써있죠? <laughs> 이름표에. 양진 2호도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서 잘 있어줬고요. 이 아이는 아담, 작은 아담이에요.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아담은 큰 아담에서 옆에 나왔던 아가들이었고, 요거는 요 상태대로 크고 있는 아담. <laughs> 작지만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불카누스예요. 불카누스도 조금 아팠다가 지금 다시 돌아와서 이 상태로 지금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이 아이는 드라큐라죠. 드라큐라 이 아이는 이렇게 저기 물 들어오고 있고, 이 아이도 보세요. 이 아이. 여기는 살짝 화상기가 살짝 있기는 하지만 여기 엄마 쌩얼 쪽에 얼굴에 이렇게 드라큐라가 물 들어가지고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라즈아가고요. 라즈아가 묵둥이들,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도 그렇고요. 이 자리에서 올여름 잘 있어졌어요. 그리고 저 아이는 핑크 스텔라, 핑크 스텔라도 아가들 목대에서 뽀글뽀글 잘 내어주면서 잘 키워주면서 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호박이 2호입니다. 호박이 2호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모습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호박이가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샬롯이라는 아이예요. 이 샬롯은 제가 매니아님 저기 뭐지 그 화분채로 이렇게 구입해 갖고 데려왔던 아이인데, 샬롯 여기 검정 점처럼 생긴 거는 이거는 화상 자국이에요. <laughs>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레드탄입니다. 레드탄이 이렇게 작아진 상태에서 밑에 아가도 하나 내어주면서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종자포트에 심어져 있던 신디가 이렇게 작아진 상태예요. 신디가 현재는 이렇고, 그리고 핑크 샴페인 이 아이도 매니아님 아이 데려왔던 아이였고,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아리엘이에요. 제가 이 아리엘 키운 지가 오래됐는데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지금 요만해졌고요. 요 아이는 로사라는 아이예요. 로사라는 아이도 이렇게 크고 있고, 그리고 미나 이 아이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인데 지금 현재 이렇게 작아진 상태고요. 케라리언이고요. 포토시나도 이 아이도 아마 작년쯤 왔을까요? 날짜가 안 써있네. 맞을 거예요. 작년쯤 왔던 아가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이름표만 있고 저기가 날짜를 제가 안 써놨나 봐요. 포토시나도 이렇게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고, 요 아이는 잼스톤이에요. 잼스톤, 이렇게 영상에서 봤을 때는 사이즈가 조금 큰 줄 알고 샀는데 이렇게 작아요. 작은 아이였어요. 이렇게 콩분에다 심어가지고 잼스톤 요 글씨체 보면 아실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잼스톤이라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첫 화면에 담아드렸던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 피치스 앤 크림 이렇게 굳혀져 가지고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핑크빛 살짝 내면서 꼭지점에 꼭 점도 꼭꼭 찍어가면서 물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유, 여기 보니까 또 하엽이 있어요. 하엽도 하나 살짝 떼어주고 <laughs> 자, 이렇게 피치스 앤 크림이 다져지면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피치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원종 엘리자베스 여기 옆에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아이라는 아이. 이 종자포트에 작년에 제가 2년 전인가요? 23년 2월 7일, 23년 2월 7일, 아직 2년까지는 안 됐고, 그때쯤 종자포트 아이들 제가 몇 개 아이 데려다가 이렇게 레드피치도 그렇고 이런 아이들 심어줬던 아이들인데 이만큼 또 작아졌어요. 이 아이들도 화분 가리를 해줘야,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더 작아질지 어쩔지. 안 그러면 요 사각 화분을 더 사다가, 작은 사각 화분을 사다가 이 아이들도 다 종자포트에 있던 아이들이었거든요. 이렇게 심어서 쭈루룩 놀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요 아이는 입구화가 선물 주셨던 아이였었는데 그 입구화가 생각나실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도 올 여름 초에 응애로 고생해가지고 이렇게 그나마 잘 살아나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 그리고 여기 요 밑에 쪽에는 요 아이는 도깨비라는 아이예요. 도깨비라는 아이가 잎장 하나가 살짝 요렇게, 이거 얘 탄저가 온 건가요? 화상이 온 건가요? 이런 잎장 중간에 하엽지는 잎장은 제가 떼어줬습니다. 도깨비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살짝 탄저기가 있네요. 자, 요 아이는 타블로라는 아이, 마가레트, 모니카, 첼로, 요 아이들 다 종자포트 아이들 이렇게 잘 있고요. 저 뒤에도 있기는 한데 미니 노벨라도 저렇게 저 구석에서 그나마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자, 첼로까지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푸시케예요. 푸시케가 이렇게 작아졌고, 이 아이는 보라추비라는 아이들, 보라추비라는 아이고, 이 아이는 뭔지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름을 잊어버렸고, 이 아이는 슈퍼클론. 그리고 이 아이가 흑장미예요. 흑장미 금 군생아가에서 이렇게 따로 이 아이만 이렇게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호비땅인도 그 자리에서 이렇게 올여름 잘 이겨내줬고요. 이 아이는 칸테인데, 칸테 이번에 제가 데려와가지고 분갈이 해서 요 자리에다 이렇게 자리 뿌리 잡으라고 요 반그늘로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하엽지는 모습이 좀 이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자리를 잡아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아가들은 이번에 제가 데려와서 분갈이한 아가들이 좀 있어요. 자, 요 아이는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예요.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가 요 아이가 좀 그래도 큼닥하죠. 요 화분 제가 선물 받았던 화분인데 요거 이제 환희바람 다육님 지난번에 선물해 주셨던 화분이었어요. 여기에 제가 아이스크림을 식재를 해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고 들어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너무 얕아가지고. 자, 이 아이는 백노라는 아이예요. 백노. 요즘에 백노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같은 아이인데 두 아이를 제가 합식해 준 거예요. 백노 이렇게 보시면 물듦이 좀 틀리죠. 같은 이번에 청담언니 농장에 놀러 갔다가 보고서 데려온 아가인데 백노라는 아이 이렇게 너무 귀엽게 물들어서 예뻐서 이렇게 데려와서 이렇게 비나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꽉 차게 백노란 아이 두 포트 합식입니다. 백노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게 세트 화분에 얘는 폴라리아트라는 아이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아, 이쁘다. 폴라리아트라는 아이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아가가 배반의 장미예요. 배반의 장미. <laughs> 배반의 장미가 요즘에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 제가 실방에서 보고 바로 찜해갖고 보관해놨다가 이번에 가서 데려와갖고 이렇게 분갈이해서 이 자리에다가 놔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스타마크. 이 아이는 스타마크예요. 스타마크도 제가 키우고는 있지만 요렇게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실방에서 이뻐서 질르고 <laughs> 가서 보고 또 이뻐서 데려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 요 아이는 뭐니? 샴페인. 샴페인, 집에 있던 아이들, 여기 옥상에 있던 아이들 샴페인이고요. 얘는 콜로라타이스. 그리고 얘는 니폰 마리아라는 아이인데 얘는 럭셔리 다육에서 제가 얼마 전에 들여왔던 아이예요. 좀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니폰 마리아, 제가 키워보고 싶어서 데려왔던 아이고요. 얘는 오드리라는 아이고 얘도 입장에 좀 상처가 조금 있어요. 그리고 얘는 저기 레몬로즈 철화. 레몬로즈 철화도 이렇게 데려와서 이거는 지난번에 데려왔던 아가. 지난번에 며칠 전에 빗물 먹으라고 요 앞에다 꺼내놓고 그대로 놔두고 있네요. 그리고 박하장도 이렇게 분갈이 다시 해주고서 잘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아이들 하우스 앞에 쪽에 여기 2단 선반하고 바닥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피치생크림은 제가 시작할 때 잡아드렸고, 이렇게 보니까 또 양진이 또 너무 예쁘네요. 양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